사실 초등학교 1, 2학년인데도 아이들 하교하면 전화해서 엄마 나 이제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렇게 물어보는 아이들 많거든요. 내가 뭐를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누군가가 설명해 주는 거에 익숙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설명해 주는 게 없으면 자기 혼자서 공부를 할 수가 없는 거죠. 뭐 이렇게 학원을 가서 배우든 뭐 어떤 방법을 배우든 간에 자기 혼자 공부하는 시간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자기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있으려면, 그게 가능하려면 아이가 스스로 해낼 수 있는 것들은 혼자서 해보도록 허용해야 해요. 무엇을 하든 끝까지 아이가 온 힘을 다해봐야 합니다. 아이의 칫솔질이 좀 서툴러요. 그래도 참으세요. 육아의 최종 목표, 자녀의 건강한 독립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21년차 초등교사이고요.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몰입육아의 저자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신지윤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가족이 부모와 자녀 한두 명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가족의 규모가 작아지고 정 많던 이웃과의 교류도 줄어들다 보니까 이제는 아이와 상호작용을 하는 대상은 부모가 유일해요. 하나뿐인 내 아이에게 무엇이든지 해주고 싶고 맞춰주지요. 흔히들 엄마가 다 알아서 할 테니 너는 공부나 해 라고 말해요. 어린 아이들에게 엄마의 손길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과정이 엄마 손길에 의해서라면 말은 달라져요. 엄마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뭐가 잘 되지 않으면 아이는 엄마 때문이야 그러면서 엄마 탓을 하거든요. 준비물을 챙기지 않은 것? 그것도 엄마가 챙겨주지 않은 탓이고, 받아쓰기 연습을 안 했어요? 그것도 엄마가 깜빡했기 때문이라고 말해요. 부모가 알아서 해주는 생활 습관은 학습으로도 고스란히 이어져요. 색종이 접는 것도, 교과서 붙임자료 뒤쪽에 있는 그 주사위 만드는 것도 조금만 어렵다고 생각하면 <laughs> 바로 포기해버리고 도와달라고 해요. 수학 익힘책 풀 때에도 자기가 아는 것만 그 몇 개만 풀고는 나머지는 하는 시늉만 하고 있다가 짝이 다 풀었어요? 그리고 그 짝이 검사 받았어요? 그러면 모르겠다고 짝한테 도와달라고 해요. 이렇게 무엇이든지 자기가 해보려는 의지가 없으면 생활에서도 학습에서도 발전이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선생님들께서 3월 초에 기본 학습 훈련에 공을 들이면서 그 스스로 하는 태도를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다른 사람이 해주었을 때의 그 편리함에 기뻐하기보다는 어렵더라도 자기가 스스로 해낸 것에 뿌듯함을 느끼도록 해야 해요.
다른 사람이 도와줘서 작품이 멋지게 완성됐어요? 그것을 두고 자신의 능력이라 착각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부족하더라도 자기가 직접 어떻게든 해보는 경험이 중요합니다. 무엇을 하든 끝까지 아이가 온 힘을 다해봐야 합니다. 우유를 먹고 싶다고 하면 온 힘을 다해 뚜껑을 열어보도록 기회를 주는 거죠. 양치할 때 입안 구석구석 깨끗하게 닦는 것도 아이의 몫입니다. 아이의 칫솔질이 좀 서툴러요. 그래서 엄마가 마지막 마무리는 해주고 싶어요. 그래도 참으세요. 엄마 손길이 닿는 순간 아이가 한 것이 아니라 엄마가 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생활 속에서 온 힘을 다해본 아이는 학습에서도 온 힘을 다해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해요. 어려운 문제를 마주치게 되더라도 쉽게 포기하지 않아요. 고민을 거듭하면서 스스로 문제를 기어코 풀어내고야 말아요. 어렵다고 판단한 순간부터 문제 풀 생각 없이 친구들한테 나 좀 도와줘 이렇게 말하는 학생과는 학습의 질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흔히 영재들에게서 보이는 과제 집착력이 바로 이런 거예요. 미국의 영재교육학자 조셉 렌줄리는 영재의 특성으로 평균 이상의 지적 능력, 창의성과 함께 과제 집착력을 제시했어요. 과제 집착력이란 한 가지 과제에 오랫동안 집중하는 능력을 말하는데요. 전문가들은 끝까지 물고 늘어져 문제를 해결하는 그 열정적인 끈기 없이는 높은 성취가 불가능하다고 입을 모아 말하고 있습니다. 저희 체육 시간에 있었던 일이에요. 달리기 시합을 하는데 결승선에서 1등과 2등이 바뀌었어요. 2등을 한 학생이 자기 억울하다고 해요. 하지만 결승선을 코앞에 두고 1등이던 학생은 속도를 늦췄고 그 사이에 2등이던 학생이 먼저 결승선에 들어왔어요. 미안했는지 1등한 학생이 아, 운이 좋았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제 생각은 달랐어요. 운을 거꾸로 하면 공이 되듯이 그만큼 공을 들였기 때문에 1등으로서의 자격은 충분합니다. 자신의 실력만 믿고 공을 들이지 않으면서 이만하면 됐다 하는 아이들 종종 봐요. 대충 이 정도 하면 되겠지, 누가 도와주겠지 하는 마음으로 쉽게 쉽게 하려는 태도의 누적은 결국 학습으로도 고스란히 이어져요. 성실하게 공을 들이고 정성을 다해서 온 힘을 다해보는 경험을 갖도록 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이의 시간을 채우는 것도 아이의 선택에 의해 아이가 스스로 계획하는 것이 좋아요. 부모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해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자기 조절 능력이 향상되거든요. 이 자기 조절 능력은 자기가 목표를 설정했어요. 그 목표에 도달하는데 방해가 되는 유혹을 뿌리치고 내가 이 목표를 도달하기 위한 바람직한 행동을 실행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내가 하고 싶고 내가 원해서 선택했다고 하면 내가 결정한 것이라는 책임이 더해지며 힘들더라도 흔들리지 않아요. 어떻게든 해내려는 의지가 강해져요. 그래서 아이 선택이 중요한 거고 아이가 스스로 계획을 세워보도록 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유아기 발달 단계상 보이지 않는 시간의 정도를 가늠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고 싶은 것을 막 채워넣기도 하고 때로는 조금밖에 놀지 않았는데 왜 벌써 끝이냐고 떼를 쓰기도 합니다. 똑같은 한 시간이라도 TV를 보는 한 시간과 차를 타고 이동하는 한 시간이 체감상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 아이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시행착오의 과정을 통해 아이들은 시간의 양을 점차 가늠하기 시작하면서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계획해요. 실행해보고 안 되면 수정하지요. 그러면서 배우는 거예요. 그런데 지나치게 자주 여러 번 계획을 수정한다면 계획을 세우는 단위를 짧게 하는 게 좋아요. 제 경우에는 매일 아이와 그날의 계획을 세우다가 또 이게 매일 하다 보니 귀찮거든요. 그래서 욕심을 내서 아이랑 함께 일주일 단위로 계획을 세워보았는데요. 일주일은 그 시시각각 변하는 아이의 마음을 담기에는 무리가 있더라고요. 변동성이 너무 크다 보니까 스케줄을 수정하기에 바빠요. 원래 스케줄이 뭐였는지 알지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 이틀 단위로 계획을 세우는 것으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우리 어머님들 역시 마찬가지로 하루 이틀 단위로 계획을 세우거나 아니면 당장 오늘 저녁부터 자기 전까지 할 것들을 순서 지어보는 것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유아기에는 하고 싶은 것만 하려고 해요. 당연하죠. 그 본능에 의해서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싶잖아요. 놀고 있는데 뭐 양치하자, 목욕하자 그러면 아이들이 안 하고 싶어 하다 보니까 그 가운데 엄마와 아이가 옥신각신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억지로 목욕해봤자 그것은 억지로 시킨 거고 힝 하면서 이제 아이들이 그 과정 중에 자기는 내 의지가 아니었어. 이건 엄마의 뜻이야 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게 아니라 해야 할 것, 하고 싶은 것, 그것을 순서 지어보는 거죠. 그게 우선순위에 따라서 순서를 지우게 될 수도 있고, 아이들은 일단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나 하고 <laughs> 그 다음에 해야 할 거, 뭐 밥을 먹는다든지 밥 먹고 나면 양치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또 자기가 하고 싶은 것 해보고 해야 할 것들을 해보는 과정을 순서 지어보면 부모와 자녀 사이에 자 이제 이거 뭐 할 시간이야, 양치할 시간이야, 목욕할 시간이야 하면서 옥신각신하게 되는 것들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스로가 계획해보고 책임감 있게 해내는 과정을 통해 아이들은 자기 조절 능력을 키워갈 수 있습니다. 육아의 최종 목표, 자녀의 건강한 독립이에요. 그러니까 아이가 스스로 해낼 수 있는 것들은 혼자서 해보도록 허용해야 해요. 유아기에 이렇게 스스로 하는 태도가 잡히면 초등학교에 가서도 주도적이고 자발적으로 자기가 하려고 해요. 이렇게 스스로 하는 생활 습관이 발전해서 학습에서도 자기 주도적 학습 습관을 형성해 나가기 시작하는 거고요. 그게 청소년기가 되었을 때 비로소 자기 주도적인 학습의 힘이 제대로 발휘되는 겁니다. 사실 초등학교 1, 2학년인데도 아이들 하교하면 전화해서 엄마 나 이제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렇게 물어보는 아이들 많거든요. 내가 뭐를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부모님께서 이제 마치 원격으로 이렇게 알려주듯이 그거를 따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들도 아이가 아, 오늘 나는 뭐 피아노 하는 날이야. 오늘 나는 태권도 하는 날이야. 스스로 자기가 마음을 가지고 자기가 그 배움의 장소에 가는 것은 다르거든요. 일반적으로 초등학교까지는 엄마 손길에 의해서 우리 아이 성적이 좌우된다고들 이야기 많이 하지요. 맞아요. 엄마가 얼만큼 아이를 챙겨주었느냐에 따라서 아이의 성적이 좀 나아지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확실히 있기는 해요. 하지만 이렇게 누군가의 손길에 의해서 학습이 따라가기만 하는 상황이라면 이 아이가 중고등학교가 되었을 때에는 그 따라가는 것에 익숙해서 자기주도적으로 학습을 이끌어간다는 것이 어려워요. 이것도 초등학교 때 해보고 시행착오를 겪어보고 그러면서 자기만의 방법을 찾아야 그게 중고등학교에 가서 빛을 발하는 거거든요. 근데 초등학교 때 엄마 손길로 그거를 다 해줘요? 그럼 중고등학교에 가서 그때도 마찬가지로 엄마 손길이 없으면 그때는 아이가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아이가 시행착오를 하고 자기만의 그 학습의 방법을 찾아가는 것, 그 모든 과정들을 초등학교 때 주도적으로 찾아갈 수 있도록 하고요. 꼭 초등학교 때 학습이 이렇게 우수하지 않더라도 중고등학교에 가가지고 학습이 이렇게 우수하게 성적이 올라가는 아이들의 경우에는 대부분 자기주도적인 학습 능력이 갖춰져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 것들을 초등학교 때 마음껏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어야 되고, 그 기초는 그 전에 유아기, 자기 스스로 해보는 그 생활 습관, 그 생활 습관이 적극적인 태도로 연결되고 그게 학습으로 연결되며 자기주도적인 학습의 능력을 갖추는 그 과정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 유아기에 스스로 자기 일을 해나가던 생활 습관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